구독과 좋아요는 응원입니다.
까미야, 그것이 먹으면 안 돼.
예. 많이 안 줬는데?
예. 아, 예, 예. 아니, 근데 사람들이 이제 멸치를 자꾸 애를 이제 막, 막 주니까, 예, 좋아하니까.
아, 다른, 다른 사람도 주고,
네. 그래서 혹시라도 신장이 부을 수 있으니까.
아, 그만 줘야 돼, 그래.
역시도 고급 열쇠 느낌.
데려다 놔버렸어요.
아, 할아버지가 키우셨구나.
예,
음, 근데 여기서 워낙 사람들이 이뻐하니까 먹을 것도 많이 챙겨주고, 뭐 우리 까미야 뭐 완전 뭐 호강하는 거죠.
예, 예. 맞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하거든요.
그러니까 털 보세요. 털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. <laughs>
사람들이 까미 보고 흑곰 같대요.
아, 음.
예.
눈 색깔은 또 얼마나 이뻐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까미처럼 이렇게 예쁜 길고양이가 있으면 공원 산책 나오는 것도 재미있고 아이들도 좋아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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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? 그러니까 까미 보러 왔죠. 그 보세요.
어,
언니도 까미 보러 왔고 저도 까미 보고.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
이 다리 같은 건 비비니까.
눈 색깔이 녹색이라서 너무 이뻐.
에메랄드, 그죠? 너무 예쁘고 기적으로 딱 생겨서.
음,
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들 까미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
음.
일부러 까미 보러 한 번 더 오고.
<laughs> 그리고 제가 사람을
사람을 많이 따리고 지가 사람을 피해버리면.
귀가 반짝반짝이다.